안녕하세요. 오늘도 능이 산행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노루궁뎅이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또 저기 위에, 어휴, 저 꼭대기에 이렇게 세 개가 붙어있네요. 여기에. 어머나 세상에나. 오늘도 역시나 노루궁뎅이가 먼저 반겨줍니다. 자, 신나게 출발합니다. 찾았습니다. 어이구, 어우, 저번에 두고 갔던 거 그거 보러 왔는데 요거는 못 봤던 건데 요렇게 자랐네요. 옆에서. 자, 요거 요거 보고요. 또 저기 제가 저번에 두고 간 거 있잖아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가서 제가 두고 간 거 있어요. 으쌰. 그게 얼마나 자랐는지, 그 조그맣던 게 얼마나 자랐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 조그맣던 게 이것 보세요. 며칠 사이에, 어? 돌 굴렸어, 내가. 아니, 내가 발에 걸려서 돌이 굴려진 거야. <laughs> 돌 굴리지 말라고, 혹시라도 위험하니까. 어, 남편이 말하는 거예요. 이것 보세요. 이게, 이게 그때 두고 갔던 게 이렇게 크게. 오, 이거 보세요. 엄청 컸죠? 며칠 사이에. 응? 이거 한번 따볼까요? 아유, 야, A급으로다. 특이 A급으로다. 좋습니다. 이렇게 두고 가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잘 자라요. 와, 진짜 좋다. 좋지요? <laughs> 자, 또 올라갑니다. 세상에. 어저께 내린 비로다가 이거 보세요. 능이가 까매졌어요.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졸르다가 났는데 능이들이 까매졌어요. 이거 봐. 어떡해. 어떻게 더 자라지도 못하고. 아이고, 아까워라. 어디 보자. 뒤 좀 볼까? 자랄 수 있나? 아유, 아이, 안타깝다. 자, 또 올라갑니다. 아니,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비를 맞아서 요렇게 요렇게 까맣게 요 돌 밑에 요렇게. 아이고, 까마스름한 것이. 응? 요거는 아주 백숙거리입니다. 백숙거리. 요렇게 요 안, 안쪽으로. 히, 요건 따다가 빨리 가마솥을 걸어야겠습니다. <laughs> 백숙에다 퐁당 하면, 응? 그 식감이 아삭아삭 쫄깃쫄깃.
기가 막히죠? 자, 또 올라갑니다. 오, 뭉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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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태기. 에이구, 요거는 까맣고, 얘도 까맣고. 오이구, 요, 요, 아우, 여기 애기도 나온다, 이렇게. 탱글탱글. 이거는 뭉태기, 오, 에이구. 그리고 또 여기는, 여기도 또 까맣고. 에이구. 저긴 또 애기가 있다네, 애기가. 어머, 세상에, 이거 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와. 근데 진짜 너무 작다, 이거는. A급, A급, A급. 요렇게 아주 줄로다가 요렇게, 요렇게 났네. 줄로다. 근데 비, 어, 저기도 있네. 저기도, 저기도. 근데 어머, 저기까지 있네. 근데 이게 썩어서 그래, 썩어서. 여보, 이게 줄이야, 여보, 저기서부터. 이렇게 쭉. 썩었어? 음, 어쩔 수 없지 뭐. 아유. 와, 좋습니다. 줄. <laughs> 좋습니다. 아이고, 헤매고 헤매고. 어, 저번에 두고 간 건 다 털리고 헤매고 헤매고 다 여기 여기 있고, 그리고 또 여기도 있고, 여기 또 있고. 자, 또 절로 가봅시다. 으쌰. 어. 어딨어요? 아, 여기 있구나. 어머나, 여기도 있네. 아이고. 저번에 두고 간 거는 <laughs> 다른 분이 가져가셨어요, 다. 아, 한 군데 빼고는 다 가져가셨네요. 아이고, 손맛 깨나 보고, 보셨겠습니다. <laughs> 아주 맛있게 드시기를. <laughs> 아, 자, 오늘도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